나 원래 그날 저녁에 바로 호텔 뷔페 가볼라 그랬거든?
응. <clears throat>
근데 예약을 하- 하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그 지점이 아니라 다른 지점인 거야.
어?
예약을.
음.
그러니까 만약에 호텔이 강남에 있고 막 홍대에 있어. 그러면 내가 강남에서 자는데 홍대 걸 예약한 거야.
응. 어.
그래서 결국 저녁에 못 먹고 다음날 점심에 먹었어.
어.
슬펐어.
그래도 다음에 먹어서 다행이네.
흠. 근데 저녁 때 가면은 저녁 때는 랍스터가 이제 그 뷔페에 있단 말이죠. 근데 점심에는 그냥 간 사람들 일 인당 일 랍스터밖에 안 준대.
어.
랍스터
아니 여러분들 왜 이렇게
에,
먹으러 갔는데.
일찍 있어요?
예?
저요?
아니 우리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잖아요. 레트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 삼십 분 전이 아니라?
우리 어제 여섯 시에 보기로 했잖아.
내가 저런 사람 있을 거라고 했지, 얘들아. 음.
아니 단
근데 나도 사실 몰라서 그냥 일찍 온 거긴 해.
우리 어제 헤어질 때 여섯 시에 만나 하고 헤어지지 않았나? 뭐야 잠깐만 도끼 이거 뭐야?
어?
어?
뭐가?
<laughs>
<laughs> 어, 어,
왜요? 아 너네만 아는 얘기 하지 말라고.
아니 늦게 <laughs> 당신이 늦게 해놓고서. 아니 제가 어제 호텔 그 뷔페 예약 실수해가지고 저녁에 못 먹었다 이런 얘기 하고 있었는데 도끼가 메모장에다가 아니 <laughs> 지점을 잘못 예약해서 미친 존나 놀랐네?
너무 늦게 이야기해가지고.
어, 뭐가 뭔가 너 채팅창 읽지 마 결아.
<laughs>
우리랑 대기하고 있잖아. <laughs>
어, 아.